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이 넘은 여자입니다. 평생 한 남자만 바라보며 살아왔고 지인들과는 그저 소소한 인생 이야기를 나누는 평범한 사람이던 제가 친구의 남편과 살을 비비게 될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바깥 양반의 무관심에 익숙해져 있었고 이제는 감정이란 걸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이 나이에도 사랑은 찾아오더군요. 한순간의 눈빛 하나가 수십 년 지켜온 도덕을 무너뜨리렸습니다. 잔소리를 달고 사는 저희 아저씨와는 다르게 친구의 남편은 말수는 적지만 사려 깊었어요. 그 모습이 저에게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었고 제 삶에도 활력소가 생겼습니다. 그와 사랑을 나누던 날 보고도 믿지 못할 광경이 제 눈앞에 펼쳐졌어요. 함께할 때에도 한없이 나를 배려하는 그 모습. 부드럽게 나를 녹이듯 시작해 제가 온전히 절정을 느낄 때까지 손이며 입으로 저를 정신을 못 차리게 사랑해준 후 그제서야 그 사람도 절정에 다다르더군요. 크기도 어찌나 큰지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평생을 남편의 볼일만 보고 끝냈던 연애가 이렇게 행복할 수도 있다니요. 과연 그날 밤 두 사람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사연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인생이 뒤집힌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인생이란 게 참 이상합니다. 그날 친구 영숙이 집에 들렀어요. 작은 정원에 국화가 만개해 있었고 거실에서는 은은한 커피 향이 퍼지고 있었죠.
잠깐만, 우리 남편이 내려올 거야. 인사해.
영숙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계단 위에서 낮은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그가 나타났죠. 짙은 회색 셔츠에 소매를 살짝 걷은 남자. 머리엔 약간의 흰빛이 섞였는데 그게 오히려 단정했어요. 시선이 스치자마자 제 심장이 순간 멈췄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친구 남편의 눈빛이 제 안쪽 어딘가를 건드렸거든요.
안녕하세요.
그의 목소리는 생각보다 낮고 부드러웠습니다. 친구 남편은 제게 웃으며 컵을 건네줬어요. 손이 닿는 찰나 손끝에서 미묘한 열이 전해졌습니다. 살짝 스쳤을 뿐인데도 제 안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꿈틀거렸어요. 왜 이렇게 가슴이 뛰지? 그 순간 제 안의 세상이 아주 천천히 무너지는 소리를 들은 듯 했어요. 그는 아무렇지 않게 영숙 곁으로 돌아갔고 저 역시 아무 일 없던 듯 웃었지만 그 후로 친구 남편의 목소리, 손의 온도, 눈빛의 깊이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자꾸 이유 없이 그 집 근처를 맴돌았습니다. 우연을 가장한 방문이 잦아졌고 친구 남편과의 대화가 조금씩 길어졌죠.
처음엔 책 이야기였고 다음엔 음악이었고 어느새 제 일상은 그 사람으로 물들어갔습니다. 이건 안 돼. 수백 번 다짐했지만 그 다짐은 눈빛 하나에 무너졌습니다. 마주 앉을 때마다 느껴지는 긴장감, 숨결이 닿을 듯 말 듯한 거리에서 들려오는 친구 남편의 숨소리. 모든 것이 금지된 떨림이었죠. 그날 제 안에서 아주 오래된 감정이 깨어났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기엔 너무 늦은 나이에 찾아온 죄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상할 만큼 자주 마주쳤습니다. 시장 골목에서도 공원 벤치에서도 심지어 우체국 앞에서도요.
또 뵙네요.
그는 항상 짧게 웃었어요. 그 웃음 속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스스로 세뇌하면서도 제 안에서는 작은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어느 날 비가 내렸어요. 우연히 카페 문을 열자 그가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기도 자주 오시나 봐요.
친구 남편은 웃으며 자리 옆을 가리켰죠. 그 짧은 제스처에 머리가 새하얘졌습니다. 의자를 당기며 앉는 순간 살결 사이로 스치는 공기마저 뜨겁게 느껴졌어요. 우리는 별것 아닌 대화를 나눴습니다. 커피 맛, 날씨, 동네 이야기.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쓸고 지나갔어요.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지만 시선이 닿을 때마다 숨이 막혔습니다. 그의 눈동자엔 묘한 슬픔이 깃들어 있었고 그 안에 제가 비쳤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서로의 비밀을 알아버린 듯 했어요. 그가 손을 뻗어 냅킨을 제 쪽으로 밀었어요. 손끝이 닿았을 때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짧은 접촉이었지만 그 안엔 너무 많은 말이 숨어 있었죠. 우리 이러면 안 되죠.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도 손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친구 남편의 손가락 끝이 제 손등을 스쳤을 때 심장이 불길처럼 타올랐습니다. 밖에서는 빗소리가 점점 커졌고 창문을 타고 흘러내린 빗줄기 사이로 흐릿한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어요. 그 빛 아래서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의 숨결만으로 충분했죠. 그 숨소리 하나하나가 내 안에 금이 간 윤리와 도덕의 벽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커피잔이 식어갈수록 우리의 거리는 조금씩 좁혀졌습니다. 단 한 뼘의 거리, 그 속에서 나는 친구 남편이 숨 쉴 때마다 내 어깨를 스치는 바람을 느꼈어요. 그의 향기가 코끝을 파고들 때마다 머리가 아찔해졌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야. 착각이야. 스스로를 속이려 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친구 남편의 눈빛이 내 안을 통째로 훑고 지나간 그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카페를 나서며 우리는 아무 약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알 수 있었죠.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 며칠 동안 친구 남편의 얼굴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잠을 자도 밥을 먹을 때조차 그 사람의 눈빛이 내 안에서 잔잔히 번졌죠. 이건 아니야. 친구의 남편이잖아. 스스로를 수없이 다그쳤지만 이상하게도 그럴수록 그의 목소리가 더 또렷해졌어요. 저도 모르게 핸드백을 들고 발길은 그 집 쪽으로 향했습니다. 현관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어요. 벨을 누르려다 멈추고 몇 걸음 뒤로 물러섰다가 다시 다가가길 반복했습니다. 그때 안쪽에서 문이 열렸어요. 그가 있었죠.
어, 오셨어요? 아내는 마트 갔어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세상이 조용해졌습니다. 거실로 들어서며 나는 속삭이듯 말했어요. 그냥 근처 지나가다가 잠깐 들른 거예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따뜻한 차를 내왔습니다. 그 향기 속에는 커피보다도 진한 무언가가 섞여 있었습니다.
요즘 계속 생각이 납니다.
그의 말이 공기를 가르며 내 귓가에 닿는 순간 심장이 터질 듯 요동쳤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시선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도 친구 남편의 시선이 내 살결 위를 더듬는 듯 느껴졌어요. 바람 한 줄기도 없는데 숨이 가빠졌습니다. 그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발소리가 바닥을 타고 귓가로 밀려왔죠. 그 거리가 좁혀질수록 세상은 흐릿해졌고 내 의식은 단 하나의 감각으로 집중됐습니다. 숨결. 친구 남편의 숨결이 내 뺨을 스쳤습니다. 몸이 반응하듯 떨렸어요. 그와 나 사이엔 단 한 뼘의 공기만 남았는데 그 공간이 세상에서 가장 뜨겁고 위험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입술은 그렇게 말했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친구 남편의 손끝이 내 머리카락을 스치며 천천히 귀 뒤로 넘겼어요. 그 짧은 동작에 온몸이 전율했습니다. 모든 감각이 살아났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잠깐의 정적. 그는 내 눈을 깊게 들여다봤습니다. 그 눈 속에는 망설임이 있었고 동시에 오래된 그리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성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우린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다가 아주 천천히 서로에게 다가갔어요. 그 거리는 금기의 마지막 선이었습니다. 저는 친구 남편을 도저히 거부할 수가 없었습니다. 능숙한 그의 손길은 자연스레 아래쪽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곧 저는 감탄을 내뱉고 말았어요. 그렇게 부드러운 손길은 평생의 처음이었거든요. 남편은 항상 자기 볼일만 후딱 끝내버리는 배려라고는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입으로 손으로 난생 처음 느끼는 기분을 들게 해주는 이 사람. 뭘까? 그 순간 친구 남편이 물었습니다.
크기가 너무 크다고 다들 싫어하던데 괜찮겠어요?
이미 달아오른 저는 그 말이 신경 쓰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하게 생각하고 싶지 않다고 했죠. 그러자 친구 남편은 마지막으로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너무 커서 조금 힘들까 봐요.
저는 말없이 그에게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우리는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의 부드러운 손놀림에 감탄했던 저는 다시 한번 깜짝 놀라고야 말았습니다. 쑥 마이너스. 그날 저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제 평생 그런 비명은 처음 질러보았으니 말 다했죠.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저는 다시 여자로 태어났습니다. 그것도 친구 남편 덕에 말이에요. 세상에 그와 나 단둘만이 존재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사랑이구나 행복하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날 나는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사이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흘러갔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했습니다. 눈빛 하나 말 한마디가 닿는 순간마다 공기 속엔 알 수 없는 떨림이 섞여 있었죠. 그의 집 근처를 지날 때마다 심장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그만 가자, 이제 정말 끝내자. 스스로에게 수없이 말했지만 발은 늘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늘 그곳에 있었습니다.
또 오셨네요.
그 말에는 꾸짖음도 놀람도 없었습니다. 그냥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한 목소리였죠. 그 순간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문을 닫고 조용히 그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조용한 거실, 서로의 숨소리만이 공기를 메웠습니다. 친구 남편이 다가왔고 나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손끝이 닿자 다시 그날의 열기가 온몸으로 번졌습니다. 손등, 어깨, 그리고 뺨. 닿을 때마다 세상이 흐려졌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요.
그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거절이 아니라 우리만의 합의처럼 들렸죠. 친구 남편의 숨결이 목덜미를 스치며 내 이름을 불렀을 때 귀를 타고 온몸에 전율이 흐르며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야릇한 느낌에 가슴이 고통스러울 만큼 뛰었습니다. 그와 나 사이의 공기는 너무 뜨거워서 단어 하나도 견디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말 대신 우리는 서로의 떨림을 느꼈습니다. 가까워지는 만큼 죄책감이 짙어졌지만 그보다 더 깊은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그리움의 환각 같은 것이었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거울 속에 나는 낯선 여자였습니다. 피곤하고 초라하고 그러나 눈빛은 살아있었습니다. 오래 잊었던 생의 온도가 내 안에 되살아난 느낌이었죠. 휴대폰에 불이 켜졌습니다. 그에게서 짧은 문자가 왔습니다.
잘 들어가셨어요?
그 문장이 내 가슴을 다시 흔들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연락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일상에 스며들듯 서서히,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우리는 아무 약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매주 같은 시간에 같은 카페에서 마주 앉게 되었어요. 마치 서로의 마음이 길을 알고 있는 사람들처럼. 그의 손에는 항상 책 한 권이 들려 있었고 그는 책장을 넘기는 척하며 내 손끝을 슬쩍 스쳤습니다. 그 짧은 순간마다 내 심장은 멈췄다가 다시 뛰었습니다. 말은 평범했지만 그 안엔 숨겨진 의미들이 섞여 있었죠.
이 문장 참 좋네요.
그가 내게 보여준 문장엔 늘 그와 나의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당신을 잊지 못할 것이다. 사랑이 죄라면 나는 평생 그 죄를 지겠다.
나는 그 문장을 읽을 때마다 숨이 막혔습니다. 창밖엔 햇살이 비쳤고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었지만 우리의 시간은 늘 어둠 속에 있었죠. 그날 카페를 나서려는데 그가 불쑥 내 손목을 잡았습니다.
잠깐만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지만 그 안에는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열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사람들의 발걸음, 커피 내리는 소리, 창문 너머의 빛까지 모두 멀어지고 오직 그의 숨결만 들렸습니다.
오늘은 그냥 가지 말아요.
그 말 한마디가 내 안의 모든 다짐을 무너뜨렸습니다. 이건 안 돼. 머릿속에서 수백 번 울리던 경고음은 그의 눈빛 하나에 사라져버렸죠. 그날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 길을 걸었습니다. 해가 지고 노을빛이 길 위로 쏟아졌습니다. 그 빛 속에서 그의 그림자가 내 그림자와 포개졌습니다. 누군가 본다면 그저 두 사람의 평범한 산책처럼 보였겠지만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를 금기의 심연으로 밀어넣고 있었어요. 그의 손이 내 손을 잡았습니다. 이번엔 숨지 않았습니다. 손바닥에 닿는 온기, 그 온기가 팔을 타고 심장까지 번져왔습니다. 그때 멀리서 들려온 목소리.
어머, 둘이 여기서 뭐 하세요?
영숙이었습니다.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그는 재빨리 손을 놓았고 나는 억지로 웃었습니다. 우연히 마주쳤어. 그죠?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서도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그리고 그의 침묵이 내 안에서 뒤섞여 하나의 진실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한동안 연락을 줄였습니다. 영숙의 눈빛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엔 수많은 의심이 숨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메시지가 오면 손끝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네요. 당신 생각이 납니다.
단 한 줄, 그 짧은 문장이 내 귓가에 속삭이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고 손가락은 저절로 답장을 쓰고 있었습니다. 나도요. 자꾸 생각나요. 그날 밤 그는 다시 나를 불렀습니다. 그의 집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고 불빛 하나 없이 고요했습니다. 문을 열자 그가 서 있었습니다. 눈빛이 깊고 숨결이 뜨거웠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죠. 가까워지는 거리, 서로의 숨이 부딪히는 지점에서 세상이 멈췄습니다. 그의 손이 내 뺨을 감싸쥐었고 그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빗방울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어요. 그의 향기가 코끝에 닿았을 때 나는 이미 다시 그 선을 넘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친구 남편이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당신이 무서워요.
그 말에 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요. 그 웃음 속엔 두려움이 아닌 이상한 평온이 깃들어 있었죠. 우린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금기의 관계 속에서도 그 눈빛에는 진심이 있었습니다. 그 진심이 더 큰 죄처럼 느껴졌어요. 그때 현관 쪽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나는 본능적으로 몸을 떨며 뒤로 물러났죠. 그가 나를 향해 손을 내밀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괜찮아요. 잠깐이면 돼요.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발걸음이 바닥을 스치는 소리 하나에도 온몸이 얼어붙었지만 그 순간에도 이상하게 그의 손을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문밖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그제야 숨을 쉴 수 있었어요. 친구 남편은 나를 끌어안았습니다. 그 품 안에서 모든 죄의식이 녹아내렸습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어요. 사랑은 때로 구원이 아니라 더 깊은 늪이라는 걸. 그날 밤은 유난히 바람이 거셌습니다. 창문이 흔들리고 커튼이 부딪히며 바스락거리는 소리조차 심장을 쿵쿵 울리게 만들었죠. 그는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잠깐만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냥 얼굴만 봐요.
그 한마디에 나는 이미 짐작했습니다. 얼굴만 볼 리 없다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도착했을 때 그는 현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불빛 하나 없는 어두운 복도, 그의 얼굴만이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오셨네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는 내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끝의 온도, 심장의 리듬, 모든 게 처음 그날과 같았어요.
이제 정말 그만해야죠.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그와 반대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내 뺨을 스쳤고 숨결이 닿았습니다. 그 찰나의 공기 속에서 이성과 죄책감은 모두 녹아내렸습니다.
당신이 나를 힘들게 해요.
그럼 잊을 수 있어요? 그는 대답 대신 나를 끌어안았습니다. 그 품 안은 따뜻했고 동시에 아팠습니다. 울음 같은 숨이 새어나왔고 그는 아무 말 없이 나를 꼭 안았습니다. 그 순간 문득 생각났어요. 영숙의 얼굴, 그녀의 웃음, 그녀의 친절한 목소리. 그 모든 게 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나는 친구의 남편을 사랑하고 있다. 그 사실이 너무 명확하게, 너무 잔인하게 느껴졌죠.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내가 속삭이자 그는 내 어깨에 얼굴을 묻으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말 한마디가 내 안의 마지막 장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우린 서로를 붙잡은 채 그 밤을 끝없이 반복했습니다. 바람이 창문을 때리고 커튼이 허공에 부딪히며 요동쳤지만 우리의 숨소리는 그보다 더 거칠게 뒤섞였습니다. 그렇게 친구 남편과 또다시 살을 섞고 말았습니다. 이제 우리 사이에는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부드럽게 사랑해주다가도 어느 순간에서는 격렬하게 나를 절정으로 보내버리는 남자. 크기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말하자면 입이 아프죠. 친구 남편 때문에 하루에도 여러 번씩 가버릴 정도이니. 새벽이 다가오자 나는 그의 품 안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내 머리칼을 쓸어내리며 속삭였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대답 대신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대로 있고 싶어요. 그날 밤 우리는 이미 모든 걸 잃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서로의 온기만으로 버티고 있었죠. 그날 이후 우리는 모든 걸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맞추는 일, 말투 하나, 시선의 방향까지. 누군가의 그림자가 겹치는 순간에도 우리는 아무 일 없는 듯 지나쳤습니다. 그의 아내, 내 친구 영숙은 여전히 친절했습니다. 그녀는 내게 전화를 걸어
요즘 왜 이렇게 바빠? 얼굴 좀 봐.
라고 웃으며 말했죠. 나는 그 목소리를 들으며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녀의 믿음 위에서 나는 죄를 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와의 시간은 세상 어떤 것보다 생생했고 그의 손길은 내 삶의 마지막 온기 같았습니다. 그를 만나고 돌아오는 길 나는 언제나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엔 후회보다 살아있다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말했어요.
우린 언젠가 벌을 받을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죠.
그래도 지금은 괜찮아요. 당신이 있으니까.
그날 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봄비가 내리고 있었죠. 그는 내 손을 잡았고 나는 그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 짧은 온기 속에서 세상이 잠시 멈춘 듯 했습니다. 이 사랑은 세상에 알려질 수 없다는 걸 우리 둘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날 이후로도 몰래 만났습니다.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끝을 알면서도 멈출 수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시간과 공간에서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불렀습니다. 그의 숨결이 내 어깨에 닿을 때마다 나는 죄의식보다 깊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건 사랑의 형태를 한 고통이었고 고통의 모양을 한 행복이었습니다. 그가 말했죠.
당신 덕분에 나는 살아있다고 느껴요.
나는 눈을 감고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답했어요. 당신도 몰랐겠죠? 나 역시 그 말 때문에 살아간다는 걸. 우린 오늘도 아무 일 없는 얼굴로 세상 속을 걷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엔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은 사랑이 여전히 숨쉬고 있습니다. 사랑은 때로 옳고 그름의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누군가는 비난하겠지만 그 안에는 인간의 가장 솔직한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제 그런 감정은 지나갔다고 말하지만 사실 마음속 어딘가엔 여전히 누군가를 향한 떨림이 남아있죠. 이 이야기는 그 떨림을 부정하지 못한 두 사람의 고백이자 사랑이 가진 잔인한 아름다움에 대한 기록입니다. 금기의 이름으로 불리더라도 그들은 서로를 통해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사랑은 때로 벌이지만 그 벌 속에서조차 사람은 살아갑니다. 사연 좋아하는 사연 아줌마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 심금을 울리는 사연으로 함께 가는 노후 모두에게 벗이 되고 싶답니다.